학습 목표. mblock5를 설치하고 하드웨어를 연결할 수 있다. 하드웨어를 실시간 동작과 업로드 동작을 할 수 있다. 간단한 LED 점등 블록 코딩을 할 수 있다. mblock5는 스마트 기기와 PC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mblock5를 검색하여 설치하면 됩니다. 강의는 PC 기반으로 하고 스마트 기기는 할로코드 연결과 구성만 살펴보겠습니다. mblock5를 실행합니다. 코딩을 클릭합니다. 작품 추가를 클릭합니다. 우리가 사용할 할로코드를 선택한 후 오른쪽 위에 체크를 터치합니다. 할로코드를 터치하고 연결을 터치합니다. 할로코드는 건전지 케이스와 연결 후 전원이 켜져 있어야 합니다.
Oh yeah!
연결이 되면 코딩으로 돌아가기를 터치합니다. 구성을 보면 스크래치나 엔트리에서 보던 것처럼 하드웨어, sprite, 배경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명령어도 변경이 되지요. 확장을 터치하면 블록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동작 방법은 실시간 동작과 업로드 동작이 있습니다. 업로드 터치 후 이 아이콘으로 업로드합니다. PC에 mblock5를 설치하여 보겠습니다. 구글에서 Makeblock을 검색 후 접속합니다. 소프트웨어에서 mblock을 클릭합니다. Make with Code에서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홈페이지가 업데이트 될 수 있으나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mblock5 윈도우 버전 또는 PC 버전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된 파일을 실행하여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 과정 중 별다른 주의사항은 없습니다.
설치가 완료가 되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엔트리나 스크래치에서 많이 보던 화면이 나옵니다. 할로코드를 연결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으로 나와 있는 코드를 지우고 추가를 클릭합니다. 우리가 사용할 할로코드를 선택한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USB 케이블로 할로코드와 PC 연결 후 포트 선택하여 연결합니다. 포트 번호는 영상과 다를 수 있습니다. Sprite 탭과 배경 탭도 확인해 볼까요? 익숙한 환경이니 더욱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후 할로코드를 동작하는 방법은 실시간과 업로드가 있습니다. 실시간 동작은 컴퓨터에서 동작을 하고 업로드는 할로코드에 프로그램이 넣어져서 컴퓨터 없이 단독으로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탭을 보면 실시간일 때와 업로드일 때 사용할 수 없는 명령어가 보입니다. 간단히 프로그래밍 후 실시간 동작을 해봅니다. 업로드 후 동작입니다. PC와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동작됩니다. 할로코드 동작이 잘 안 될 때는 펌웨어 업데이트를 합니다. 영상은 편집하여 빠르지만 실제로 업데이트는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업데이트 후는 다시 연결을 해주어야 합니다. LED 블록 코딩을 알아봅니다. 먼저 버튼을 눌렀을 때를 가져다 놓습니다. 애니메이션 효과를 가져다 놓고 종류별로 선택하여 실시간 동작을 해봅니다. 물보라 효과를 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무지개를 켰다가 1초 뒤 꺼보겠습니다. 각각 개별 LED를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1번을 켜봅니다. 소리의 크기에 따라 밝기를 변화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이 시작하자마자 끝나게 되면 안 되니 계속 반복하기를 넣어줍니다.
소리의 크기에 따라서 LED의 밝기가 변화합니다.
이번에는 흔들림에 따라 밝기를 변화시켜 볼까요? 조건문을 이용하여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켜지고 빼면 꺼지는 프로그램입니다. 계속 동작하여야 하니 역시 계속 반복하기를 넣어줍니다. 여러 블록을 이용하여 나만의 불빛 효과를 만들어 보아요.